가끔은, 가끔은 그런다고요. 이렇게 엄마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내 이렇게 다리 이런 데를 막 갑자기 문대. 엄마도 가끔 엄마 팔 이렇게 문대거든요. 그 <laughs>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내가 불려졌나 안 불려졌나 하면서 이렇게 문댄단 말인데, 어, 자꾸 나 내 다리를 자꾸 문대는겨. 계속 <laughs> 하지 말라고. 왜 탕에서 그러냐고. 아, 난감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. 네, 문대가, 네, 문지르다. 네, 맞아요. 아, 경상도에서 문 떼라 이렇게 말한다고요? 문 떼라. 문, 문 떼라. 어떤 억양이죠? 문, 문 떼라. 문, 문 떼라. 이렇게 말한다고? 문 떼라. 니 때 문 떼네? <laughs> 무슨 억양이야? 니 문 떼나? 아, 이렇게 말해? 문 떼나? 안 문 떼나? 문, 문 떼라. 문 떼라. 응! 됐죠? 아닌가? 사투리 넘나 어려운 거. <laughs> 빠딱빠딱 안 문 떼나? 이렇게 말한다고? 아, 그래? 빠딱빠딱 안 문 떼나? 문 떼라. 제일 쉬운 거야. 얼른 문대. <laughs> 뭐여? 얼른 문대. <laughs> 그럼 서울 사는 사람들은 빨리 문질러 이렇게 말해? 문대 이렇게 안 해? 야, 문대. 그만 문대. 빨리 문대. 안 해? 빨리 문질러. 예. 아, 밀어. 비벼. 보벼. <laughs> 아, 사람마다 다름? 오케이, 오케이. 사연 문대겠습니다. 이번 사연은 약간 눈.